인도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회 방송에 나가면서 이제 저희 첫날도 그렇고 이렇게 팬들이.
안녕하세요. 씨엔블루 종현입니다. 저 역시도 너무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같이 함께 좋은 곳에 다녀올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되게 복잡했던 그런 머릿속이 그런 감정들을 가서 속 시원하게 깔끔하게 또 비우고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도 여행에서 노래 한 두세 곡 만들어 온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뭐 정확하진 않지만 허밍으로 그 멜로디 좀만 알려줄 수 있어요?
네.
<laughs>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다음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규현이 형이랑도 같이 만들었었고 저 혼자 개인적으로 만든 것도 있고 이게 만들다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성규 씨.
사실 다녀오기 전에도 조사를 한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사실이 저희 나라처럼 나라를 많이 사랑하고 되게 어쩌면 보수적일 수도 있고 그만큼 자부심도 있는 나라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볼리우드 그런 영화계도 그렇고 정말 그만의 문화가 되게 있는 것 같아서 어떤 면에서는 되게 배워야 할 점도 많았고 저희가 이렇게 케이팝 한류 가수들이 또 많이 가서 같은 문화 교류 같은 게 좀 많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네. 음.